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북한 정권이 핵을 사용하면 생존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2022 국방전략 보고서를 통해 북한 정권이 핵무기를 사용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없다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첫 소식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방부가 27일 발표한 2022 국방전략 보고서입니다. 미국 국방부는 이 보고서를 통해 북한의 지속적인 핵무력 개발 문제를 지적하면서 북한이 핵을 사용한다면 김 씨 정권의 종말을 각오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이나 미국 동맹 또는 협력국에 대한 북한의 모든 핵 공격은 용납할 수 없으며 그런 공격은 곧 북한 정권의 종말로 귀결될 것이라고 밝히고 김 씨 정권이 핵무기를 사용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시나리오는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내용은 국방전략보고서 부속 핵태세 보고서 가운데 적성국에 대한 맞춤형 핵 억제 전략의 북한 부분에 명시됐습니다. 보고서는 또 북한의 또 다른 전략 공격을 경계했습니다. 북한이 핵 사용 없이 동아시아에서 신속한 전략 공격을 감행할 수 있다면서 미국의 핵무기는 이런 공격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밝히고 나아가 북한이 핵무기 기술이나 자재, 전문 지식을 타국이나 비국가 세력에 넘겨준다면 미국은 북한 정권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미국의 최종 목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점도 분명히 하면서 미국은 북한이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 의무를 이행하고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핵 프로그램을 제거할 수 있도록 대화에 복귀할 것을 계속 압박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는 이어 북한 탄도미사일의 대부분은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고 밝혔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은 국방전략보고서 공개 직후 인도 태평양에서 미국, 영국, 호주의 오커스와 미한일 3국 공조 등 국제협력을 강조했습니다.
We have not seen anything to indicate that Putin has made a decision. In the Indo-Pacific, you see the power of partnership with the historic AUKUS agreement, with our trilateral cooperation with Japan and Korea, and with our many multinational exercises to increase readiness and interoperability.
이번 미국 국방부의 국방전략 보고서는 또 북한이 미한동맹과 미일동맹 등 미국과 동맹들 간의 균열을 노리고 있다면서 미국은 북한이 제기하는 위협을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의 도발 증가는 미국과 한국을 더욱 가깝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로버트 에이브럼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이 밝혔습니다. 한미동맹 평화 컨퍼런스 참석차 한국을 방문한 에이브럼스 전 사령관은 27일 북한의 최근 잇단 도발과 관련한 VOA의 질문에 북한 도발은 미국과 한국만이 아니라 역내 생각이 비슷한 나라들을 서로 밀착하게 만들 것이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에이브럼스 전 사령관은 또 빈센트 브룩스 전 사령관, 커티스 스캐퍼로티 전 사령관들과 함께 26일 서울에서 이종섭 국방장관과 박진 외교장관, 국회 국방위원회 의원들을 잇따라 만났다면서 이를 통해 미한 동맹에 대한 강한 지지를 재확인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그런 관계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기로 모두 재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최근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발사 등이 포함된 대규모 연례 핵훈련에 나섰지만 이것이 북한과의 연관성은 없을 것이라고 백악관의 고위 관리가 밝혔습니다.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의 존 커비 전략소통조정관은 27일 온라인 회견에서 러시아의 최근 대규모 핵전쟁 연습이 7차 핵실험 가능성이 제기된 북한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느냐는 질문에 러시아의 이번 훈련은 연례적 계획에 따른 전략 연습으로 북한과의 명확한 연관성이 있다고 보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훈련을 주시할 것이지만 러시아가 훈련에 대해 사전 통보를 하는 등 과거 훈련에서 벗어난 특이점을 보지 못했다며 이번 훈련이 북한은 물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도 확실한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보지 않는다고 거듭 설명했습니다. 앞서 러시아는 지난 26일 ICBM과 순항미사일 발사 등 육해공에서 핵 억지 훈련에 나섰으며 이에 대해 일부 언론들은 7차 핵실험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진 북한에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외벽이 해체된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 내 이동식 건물 앞에 대형 물체가 놓이는 등 추가적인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북한이 로켓 발사를 준비하는 정황으로 분석되는데 북한은 유엔 총회에서 안보리가 북한의 인공위성 발사를 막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우주 탐사에 대한 권리를 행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평안북도 동창리에 있는 서해 위성 발사장 내 로켓 조립 건물에서 추가 변화가 포착됐습니다. 플래닛랩스의 27일자 위성사진에서 조립 건물의 서쪽 바로 앞 지대에 물체가 놓이고 건물 지붕 위에서 작업이 벌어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위성사진의 화질이 낮아 구체적인 작업을 파악하긴 어렵지만 건물 앞 물체의 경우 길이 10m, 폭 6m로 크기가 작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는 점도 이 물체의 큰 크기를 가늠하게 합니다. 또 이 건물의 지붕 위에는 환풍기로 추정되는 작은 검정색 물체가 놓였는데 이날 위성사진에는 검정색의 크기가 더 커져 있습니다.
앞서 VOA는 11일 촬영된 위성사진을 분석해 이 조립 건물이 원래 위치에서 서쪽으로 약 40m 이동했다고 보도하고 이어 제임스 마틴 비확산센터의 24일자 위성사진을 통해 이 조립 건물의 외벽이 뜯겨진 듯 내부가 드러났다는 사실도 전했었습니다. 이 건물은 로켓 발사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만큼 건물 외벽 해체 배경이 주목을 받았는데 이번엔 새로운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로켓 발사 과정이 진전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You may be putting in some more tracks. If it's a different booster, so a different first stage or second stage or something like that, maybe you have to put in different stuff, and maybe you need a bigger crane or another helper crane or something in the inside.
한센 연구원은 또 지붕 위에서 확인된 검정색 물체가 이전보다 커졌다는 점에도 주목하면서 북한이 과거에 해체했던 옥상 크레인을 다시 설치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엔 총회 제4위원회에 출석한 김인철 유엔 주재 북한 서기관은 북한의 인공위성 발사 권리를 주장했습니다.
As a space power that acceded to four major treaties and conventions on outer space, the DPRK will continue to exercise its full-fledged legitimate right to exploration of outer space and further promote cooperation and exchanges with relevant international organizations and other countries in the sphere of outer space.
유엔 안보리는 북한의 잇단 핵과 탄도미사일 개발에 따른 대북 결의로 탄도미사일 발사 기술을 활용한 북한의 발사체 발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인공위성을 발사한다고 해도 결국 탄도미사일 로켓 기술이 사용되는 만큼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것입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중국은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과 협력해야 한다고 니컬러스 번스 주중 미국 대사가 밝혔습니다. 번스 대사는 26일 미국의 외교 전문지 포린 어페어스와의 인터뷰에서 비확산 분야에서 미국과 중국은 협력을 해야 한다며 특히 북한은 제약을 받아야 하고 유엔 안보리 결의를 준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란은 핵무기를 가져서는 안 되며 중국은 이 두 사안 모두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고 우리는 함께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번스 대사는 이어 미국과 중국은 경쟁 관계지만 세계적 이익을 위해 비확산과 기후변화, 마약 퇴치, 국제 보건 분야에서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인권 전문가들이 미국 정부에 5년 넘게 공석인 북한 인권특사의 조속한 임명을 촉구했습니다. 로버트 킹 전 미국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는 27일 미국 정부 산하 독립기구인 국제종교자유위원회가 개최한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해 북한 내 종교 자유 등 인권 상황 개선을 위한 방안으로 유엔의 인권 노력에 대한 미국의 참여 강화를 비롯해 북한 내 인권과 종교 자유 장려에 적극 관여하고 있는 한국 정부에 대한 독려와 지원, 그리고 북한 인권 특사 임명과 대북 인도주의적 노력 장려 등 4가지를 권고했습니다.
또 영국의 민간단체 코리아 퓨처의 셜리 이 자문위원도 미국의 북한 인권 특사 임명은 중요하다면서 미국은 북한 노동당과 김일성, 김정일주의를 견제하는 노동당의 임무를 이해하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를 폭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한국이 유엔 인권이사국 선거에서 낙선한 것은 전임 문재인 정부의 인권에 대한 입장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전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이 밝혔습니다. 퀸타나 전 보고관은 27일 VOA의 관련 질의에 대해 한국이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자리를 잃는 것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나쁜 소식이라면서 북한 인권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입장이 유엔 인권이사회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윤석열 정부는 다른 국제적 우선순위를 제기하지 말고 인권을 최우선순위로 제기해야 한다고 밝히고 윤석열 정부가 4년 만에 다시 유엔 북한 인권 결의안 공동 제안국 참여를 검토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올바른 방향의 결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북한 인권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 북한은 유엔의 문호를 열고 한국 등 관련국들은 북한의 인권 협력을 이끌어낼 여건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